십구 일 남은 대선판에서 이분의 의중과 전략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제 대선 후보 티비 토론에서도 이분의 이름이 오르내렸는데요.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알겠습니까? 혹시 그 박지원 대표가 그 당의 실세이기 때문에 그 피하려고 생각 아닙니까?
예, 모든 걸 다 이렇게 갖다 붙이시네요.
제
<laughs>
예, 국민의당 박지원 상임선대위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바쁘실 텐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영상 보셨는데 어제 티비 토론회에서 박지원 위원장님 이름이 좀 많이 오르내렸습니다.
계속 오르내리는데 저렇게 대통령까지 나오신 홍준표, 유승민, 뭐 문재인 저를 공격하는 거 보면은 저 하나 못 당하나 봐요.
<laughs> 그렇습니까? 근데 안철수 대표 답변은 마음에 드셨어요?
안철수 대 후보는 뭐 저 정도 말씀하시면 잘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안찍박, 안철수를 찍으면 박지원 위원장이 상황이 된다, 이런 공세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 홍준표 후보의 얘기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민의당이라면 거기는 박지원장입니다. 어제 내가 잠시 한번 물어봤어요. 왜 포스터 사진이 합성사진이냐? 그거는 전문가가 알아서 했다. 토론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서 목은 안철수가 맞는데 몸통은 박지원인가?
자, 좀 박, 홍준표 후보의 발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분은 대통령 안 될 뿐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어야지.
아,
<laughs> 저기 저기다 반응하면은 저만 손해죠.
공, 공격을 또 하시는 건가요?
아니, 공격이 아니라 저는 일관되게 우리 당 대변인들에게 홍준표, 유승민, 심상정 이 세 후보에 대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코멘트하지 마라.
예, 예. 네.
단 신삼, 심상정 후보가 도중에 사퇴하지 않고 완주하겠다. 이것은 아주 잘한 결정이기 때문에 과거 진보당 계열들이 늘 합쳐줬거든요. 잘한 거기 때문에 이건 칭찬하고 나머지는 말하지 마라. 이걸로 답변 대신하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홍준표 후보가 저렇게 얘기도 하고 다른 후보들도, 네네.
아니, 그런데 제가 채널에이에 저를 인터뷰하는 겁니까? 홍준표 선전해 주는 겁니까?
아니요. 지금부터 지금 시작하려고요.
<laughs> 저희가 뭐 홍준표 후보를, 네네.
아니, 저를 그렇게 코너를 몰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저는 대통령 후보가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예.
저희 코너로 안 봅니다. 저 박, 박 위원장님 코너로 볼 이유, 이유도 없고요.
아니, 괜찮아요. 예. 예.
저 한 가지, 그런데 저도 궁금하고 다른 유권자도 궁금하고 후보들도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박지원 위원장께서는 어떤 역할을 할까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이 상황됩니다.
국민이 상황이 된다.
예. 그리고 먼저 제가 그랬어요. 홍준표 찍으면 문재인 된다.
네.
이건 맞는 말 아니에요?
글쎄요.
예.
<laughs> 지금.
그래서 제가, 저는 분명합니다. 수십 차 얘기를 했지만은 제가 금년에 칠십다섯입니다. 또 저는 영원한 김대중 대통령의 비서실장으로 끝내는 게 좋지. 이상 욕심내면은요, 과욕입니다. 노욕입니다.
네.
예, 그래서 저는 솔직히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 돼서 남북관계가 개선된다고 하면은 초대 평양대사나 한번 해봤으면 하는 게 꿈입니다.
예. 안철수 후보가 대,
제가 그때 평양대사 가면 채널A 초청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저 그때 그 김영란법에 걸리지 않으면, 위반되지 않으면 <laughs> 가서 취재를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디제이 비서실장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국민의당 창당 때부터 있었지만 계속 이렇게 원내대표, 대표, 뭐 비대위원장, 이제 공동 성, 상임 선대위원장까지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제 안철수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 그래도 그 뭐 어떠한 자리를 맡게 되지 않을까 이러한 여론이 많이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는 뭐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전혀 뭐 그런 게 없다는 말씀이신지.
아, 여론이 제가 조작을 하겠어요. 어? 이, 저, 민주당처럼 네. 이렇게 조작하는 문건을 만들어서 하겠어요? 그건 제가 할 말이 아니고 저는 그러한 행동을 하는 것이 바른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저 오늘 나온 여론조사 결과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그 한번 보셨을 텐데요. 박 대표님, 양자 대결일 땐 문재인 후보랑 안철수 후보 엇비슷한데 다자 대결일 땐 격차가 좀 벌어집니다. 그 실제로 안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 지금 현재로서 몇 프로, 어느, 어느 정도 된다고 보세요?
지금 불과 이십 일 전에 보십시오.
네네.
어?
이십 일도 안 됐죠, 뭐.
십구 일 남았습니다.
아니요. 전.
아, 이십 일 전. 네네.
전에 문재인 후보한테 우리 안철수 후보는 거의 삼십여 프로 뒤졌어요.
네.
제가 왜 안철수 후보를 독철수라고 표현했느냐 하니까 오 퍼센트 지지까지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칠, 팔 퍼센트를 하면서 과거에 일 등 하던 안철수 후보가 삼 등, 사 등, 오 등을 했어요. 이 정치인은 자기 지지도가 떨어지면은 대선 후보는 못 견딥니다.
네.
반기문 총장 보세요. 일 등 하다가 떨어지니까 이 주 만에 사퇴해버리잖아요. 황교안 대행 보세요. 못 나오잖아요.
네.
그런데 안철수 후, 후보는 그걸 지키면서 제가 얘기하면은 선배님 위기입니다. 그래서 저랑 똑같이 십 개월 전부터 결국 텔레비에 나오는 모든 사람, 저 사람들은 후보가 아니다. 이제 두고 봐라. 안철수 대 문재인 구도가 되고 우리가 이긴다 라고 했는데 보십시오. 저렇게 붙어 있잖아요.
네, 양강구도를 형성했다.
예.
네.
또 오자 구도에서도 우리가 이, 삼 퍼센트 이긴 적도 있지만은 지금 뭐 거의 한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뒤지고, 포인트 뒤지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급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기다.
네, 일종의 조정기다.
예, 그렇게 보는데 저는 하나 분명한 것은 문재인 후보는 딱 고착돼 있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십구 일 남았지만은 이 사이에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전국 국민적 공감대가 문재인 안 된다. 왜? 문재인 공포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저는 안철수 대표가,
이제 박 위원장님, <laughs> 박 위원장님 말씀은 뭐 문재인 공포증이 있다. 하지만은 지금 어, 어찌됐건 각종 여론조사에서 가장 수위를 달리고 있는 건 문재인 후보고.
자 보십시오.
네네.
불과 사 년 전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는 호남에서 구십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전국에서 사십팔 퍼센트를 받았어요.
네.
사 년 내내 대통령 선거 운동했지만은 지금 호남에서도 그 반토막 났잖아요. 그리고 지금 지지도 그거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불과 사월 오일부터 실질적으로 지지도가 상승되어 있는 안철수 후보가 조정기라고 하더라도 고착되고 상승세, 이걸 보면은 저희는 자신하지만, 그러나 서, 골프나 선거는 고개 쳐들면 그 순간 져요. 골프도 장갑 벗어봐야 알고 선거도 뚜껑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겸손하게 하겠습니다.
네.
근데 양강구도가 형성된 것은 마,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선거를 이기려면 워낙에 이제 정치 구단이시니까요. 선거를 이기려면 어떤 전략, 예를 들어서 뭐 바른정당 정도와는 좀 연대하는 게 어떻겠냐. 그리고 실제로 거기 의원들이 국민의당을 가는 것을 원하는 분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정치 구단으로서 뭐 어떤 좀 전략이나 이런 게 있으신지. 그 궁금.
저는 줄기차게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국민이 알파고 국민입니다. 그리고 미국 이민도 지금은 melting pot, 용광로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각 채소와 과일의 맛을 유지하면서 샐러드 맛을 내는 샐러드 볼이라고 표현하는데, 저희도 샐러드 볼, 그런 통합 정치를 할 겁니다. 그렇지만은 어떠한 경우에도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세력과는 함께 연대하지 않겠다. 문재인 후보처럼 지금까지 적폐청산 부르짖다가 저희한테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이제 보세요. 자기가 떨어지니까 급해 맞아가지고 엊그제 대구에 가서는 중도 보수하고도 함께 하겠다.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가, 아, 죄송합니다. 자기가 당선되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웃을 거다. 그러면 그걸 말을 지켜야 돼요. 그 다음날 광주에 가서는 호남이 뭐 나의 어머니다. 어? 적폐 세력 청산하겠다. 이렇게 말을 자꾸 바꾸고 변명하기 때문에 문재인 공포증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사실 안철, 예.
그래서 거기는 오늘 또 그 문재인 측근 뭐 상당한 중량급 인사가 자유한국당의 건전한 보수들하고는 함께하겠다. 아, 자기들이 함께한다고 하면서 왜 나무집 걱정하냐고요. 저희는 적폐세라고 안 합니다.
근데 그 저희 위원장님 나오셨, 그 말씀하셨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안철수 후보도 지금 내가 호남 사이고 그 부산 출신이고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지금 선거운동을 하는 거 아닙니까?
어, 당연히 그건 해야죠.
왜 문재인 후보만 욕할 건 아니, 아닌 거 아닙니까?
아니, 선거운동이 뭡니까? 그 지역에 가서 응? 정치인은요, 이게 좀 비, 나쁜 표현 같습니다.
그렇죠.
비하된 표현 같습니다만은 표를 먹고 사는 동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 얘기를 해야지. 사실 아니에요? 안철수 후보는 처가가 장모님이 지금도 여수에 살고 계세요.
네.
호남의 사이 아니에요. 안철수 후보는 부산 출신이에요.
네, 네.
자기 진짜 아버님 고향은 밀양이랍니다. 아버님이 부산 공고 나오셔서 의사고, 할아버지는 부산 상고를 나와서 농협에 계셨대요. 자기는 초, 중고, 부산고등학교 나와서 서울로 대학 온 것도 아닙니까? 어, 그걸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지.
<laughs>
아, 문재인 후보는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문재인 후보는 민주당 역사상 계속 그런 그 호남 적통의 뭐 이주, 역사를 유지해왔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사를 유지하다가 지난 총선 때, 지난 대선 때 구십 퍼센트 밀어줬는데, 어? 자꾸 거짓말하다가, 어? 나는 호남의 지지를 받지 않으면은 대통령 후보도 나오지 않겠다. 정치도 떠나겠다 했다가, 아, 그때는 전략적으로 했다. 이렇게 무시하니까 심판 내렸잖아요.
네.
문재인 후보가 가장 고민스러운 게 전통적인 야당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호남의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 문재인 후보는 홈베이스가 없어요. 부산에서 그렇게 나올 것 같습니까?
근데 그 문재인 후보는 좀 전에 위원장께서 말씀하셨지만 통합 정치를 할 거다, 국민의당도.
아, 그런데 굉장히 문재인 편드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균형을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요.
아니, 저한테 물어야지.
저희가
문재인 후보를 옹호하면서 질문하면은,
제가 민주당 그 다른 분들 나오시면은 똑같이 국민의당 편에서도 얘기를 하거든요.
아, 저는 그렇게 안 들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이건 대표님 나오신 김에 오늘 뭐 홍준표 후보 좀 기분 나빠하셨으니까 대표님 오늘 말씀을 하셨는데 한번 들어보실까요, 오늘?
어, 들어?
예, 예.
네. 우리는 안철수 후보에 대한 온갖 네거티브 공작의 진원지 강화하고, 심지어 안철수 알고 보니까 갑철수, 부도덕, 금수저 협량 등을 집중 홍보하라고 문구까지 일선선거 현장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양념공장 사장임이 밝혀졌습니다.
네, 이 문건입니다. 이 문건을 보시면요. 주간 정세 및 대응 방안이라고 돼 있고 민주당 전략본부 전략기획팀에서 만든 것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아까 박지원 위원장이 말씀을 하셨듯이 안철수 검증 의혹 지속 제기, 바닥 민심까지 설파되도록 주력한다. 이런 게 있고, 그 중요한 것으로 안철수의 깨끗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갑철수더라. 이러한 이미지를 부각시키겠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캠프 내에서 자체적으로 이런 것을 생산해서 네거티브 전략을 하고 있다는 건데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민주당에서 인정을 한 보도가 나왔는데 평상시에 우상호 원내대표가 그런 분이 아닌데 오늘은 또 아니라고 그랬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누 개인이 만들어가지고 했나 했다 그러는데 그렇게 인정을 했으면은 인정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정치권에서는 이런 문건을 만들어서 잘 돌려요. 저도 굉장히 불안한 게 당대표로서 상임선대위원장으로서 어떠한 경우에도 그러한 일을 하지 마라. 또 문건 만들어서 불필요한 일을 하지 마라 하지만은 이게 엄연히 나왔잖아요. 그리고 국민통합 무슨 뭐, 어? 뭐 전 의원이 의장으로 있던 거기서도 하다가 걸렸잖아요. 어? 걸려서 공동선대위원장 자리도 사퇴했잖아요. 그러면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지. 저렇게 문재인 후보처럼 민주당도 사실을 부인하고 변명하면은 국민이 믿겠어요?
근데 얼마 전에 그 뭐 좀 안 된 얘기지만 경선 불법 동원 의혹도 있었고요. 그 민주, 국민의당에서는 이러한 뭐 문건이라든가 문건은 만들지 않더라도 어떤 네거티브 전략이나 이런 것도 할, 하지 않습니까? 국민의당도 마찬가지로.
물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보도된 의혹에 대해서 제기를 하는데 경선 과정에서 우리가 동원한 것이 발각됐지 않습니까? 제가 사과하고 어? 부대변인 측에 있는 치, 젊은 친구가 해서 해임시키고 우리는 당원권 정지 징계위원회 다 해부해놨습니다. 이렇게 인정을 해야지. 문재인 후보 전주 우석대학에서 학생들 동원해가지고 어? 밥 주고 뭐 다 동원한 것 자기하고는 관계없다는데 했지 않습니까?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지시락에서 면합니다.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이거.
자, 위원장님, 그런, 예, 알겠습니다.
잘못했으면은 잘못했다 하고 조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위원장님, 그 우상호 뭐 선대위원장 얘기를 했으니까 우상호 선대위원장은 저 문건은 공식 문서가 아니다. 전략본부장 등이 체크해 봤는데 내용은 아는 사람이 없더라. 캠프 차원의 문제는 아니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좀, 좀 전에 설명하신 대로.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우상, <laughs> 우상호 위원장이 박지원 위원장님을 상대로 해서 몇 개월간 문모닝으로 계속 공작하신 분이 박지원 위원장 아니시냐.
공작이 아니라 사실을 얘기했어요.
이렇게, 예, 예.
제가 문모닝 했습니다.
사실을 얘기해. 네네.
해야죠. 아니 우리 당에 지금 물론 다른 분들도 잘하지만은 제가 나서서 있는 사실을 얘기하는 것이 바른 길 아니에요? 그런데 우상호 원내대표가 저런 분이 아닌데 좀 초조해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얼마 전에 안철수를 문재인이라고 잘못 발언하셨어요. 진짜 전략적이신.
아닙니다. 그건 뭐 제가 실수로 어, 한참 또 연설을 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말을 이름을 자꾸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제가 순발력 있게 아, 내가 일부러 문재인이라고 했더니 역시 우리 지지자 안철수를 지지하기 때문에 금방 지적하는군요. 내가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장인데 금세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해서 막 웃었는데 보십시오. 민주당에서 박지원의 본심은 문재인 지지다고 딱 그것만 유튜브 만들어서 얼마나 뿌렸어요. 그런 것은 보십시오. 문재인 후보 티비 토론 나와서 이재용 부회장을 이재명, 유승민 후보를 유시민, 이렇게 자기도 실수했잖아요. 저보다 대통령 하겠다는 대통령 후보도 실수하면은 저는 그것을 금방 시정하고 저 실수 많이 합니다. 아, 이건 잘못됐다. 또 우리 출입 기자 하셨으니까 아시지만 기자분들에게도 정정하고 문재인 후보 정정하는 거 봤어요? 아니 삼 디 프린터? 아니 우리가 지금 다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잖아요. 오지? 오지에서 살 그렇게 한국말로 하려면은
그러니까 오지라고 했던 이유는 뭘까요?
네네.
그건 뭐 잘 몰랐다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그럼 오지라고 했으면은 그게 파이브지라고 하는 막 신세대 용어 아니에요.
오늘, 오늘, 알겠, 알겠습니다.
구태여 한국말 쓰려면 오 세대 이동통신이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아, 그럼 이거 이 용지 에이포 용지예요? 에이사 용지예요?
위원장님, 위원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그 오늘 완전히 작심하고 나오셨는데 저희가 시간을 좀 길게 잡고 모실 거 그랬어요. 시간이 아쉽게도 다 됐는데, 자, 오늘
아니, 홍준표 후보 계속 인터뷰했으니까 저하고 길게 해야죠.
이제 내일, 내일 한번 더 나오시던지 이제 조만간 한번 더 모시겠습니다.
왜 저 불러놓고 홍준표가 저한테 얘기하는 것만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늘 국민의당 박지원 선대위원장님을 모시고 말씀 나눴는데요. 내일은 박남매로 손발을 맞췄지만 지금은 적이 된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선대위원장의 입으로 문재인 후보 캠프 상황도 짚어보겠습니다. 자, 박 선대위원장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영선 의원하고 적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예.
육십 초 후에 들어오겠습니다.